팔월 일일 금요일 비트이더뉴스 지금 시작합니다. 안내 내용 꼭 확인 부탁드립니다. 비트 십일만 사천구백이십육 달러로 고점 대비 마이너스 칠 점 사 퍼센트 조정 중입니다. 올해 오월에서 유월에는 마이너스 십이 점 삼 퍼센트, 일월에서 사월은 마이너스 삼십일 점 구 퍼센트 조정을 보였었죠. 하지만 보세요. 결과적으로는 쭉 우상향. 그렇습니다. 오르면 내립니다. 그러나 결국 또 오릅니다. 트레이더들의 뇌리에 박힌 그 말, 움직이지 않으면 돈이 되지 않는다. 하지만 여기선 패닉 셀이 아니라 기회 매수가 핵심이죠. 상기드립니다. 유동성 랠리는 올 확률이 매우 높습니다. 올 하반기 시장을 움직이는 다섯 가지 강력한 모멘텀을 보면요. 미국 금리 인하 가능성. 미 연준이 구월 또는 십일월 금리 인하 가능성 시사 중. 특히 팔월 JacksonHole 미팅에서 결정적 신호 나올 수도. 유동성 늘어나면 코인 시장에 자금 폭포가 쏟아집니다. 이티에프 승인 확대. 비트 이티에프는 이미 시장에 안착. 이번엔 이더리움 현물 이티에프, 그리고 암호화폐 covered call 이티에프까지 기관 자금 비트 이더 넘어서 솔라나, 아발란체로 확산됩니다. 미국 규제 명확화, Crypto Week를 거쳐 스테이블 코인, 거래소법 등 암호화폐 법안이 연내 통과될 가능성 큽니다. 규제가 확정되면 기관들은 바로 입장합니다. 기술적 반등 신호, 이십 주 이동평균선 상회, 알에스아이 중립권, Pi Cycle top도 오십칠 점 팔 퍼센트 아직 고점 아님, PUELL multiple, 엠브이알브이 지 스코 등도 모두 지금은 상승 다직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비트코인 dominance 정체 알트코인 시즌. 비트 dominance가 오십사에서 오십오 퍼센트 정체. 이더리움, 솔라나, 폴리곤, 옵티미즘 같은 엘리레리 알트코인이 상대 강세 진입 중. 결국 시장은 말합니다. 위기는 기회다. 지금은 불확실성의 끝이 보이는 시기, 여러분의 선택은 혼란 속의 질서를 잡는 것이 될 수 있습니다. 비트이더 뉴스였습니다. 투자는 냉정하게, 그러나 기회는 따뜻하게 잡으시길 바랍니다.